보고 싶은 우리 자원봉사자님들, 코로나19로 또다시 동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이번 보수 교육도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자원봉사자 여러분, 군포시장 한대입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를 실천하고 계시는 복지관 자원봉사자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뵙게 되어 매우 기쁘고 반갑습니다. 옛말에 한 개의 촛불로서 많은 촛불에 불을 붙여도 처음 촛불의 빛은 약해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분들의 지속적인 나눔의 빛이 우리 군포시에 널리 비춰서 더욱 따뜻하고 온정 넘치는 지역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최근에 실시하고 있는 백신 예방접종으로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종식되어서 서로가 얼굴을 맞대고 함께 인사 나눌 수 있기를 고대하겠습니다. 다들 항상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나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포시의회 의장 성복임입니다. 바쁜 일상생활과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로 하는 이웃을 위해 봉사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꾸준하게 봉사활동을 하는 것은 봉사의 즐거움과 보람을 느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자원봉사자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 이웃이, 우리 사회가 미래에 대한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자원봉사자 여러분의 열정과 헌신에 감사드리며 저희 군포시의회에서도 언제나 여러분의 밝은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군포시 국회의원입니다. 이학영입니다. 지속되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지역사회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봉사활동에도 제약이 생기면서 군포시를 밝혀주시는 자원봉사자 여러분들도 많은 불편함을 겪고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처럼 힘든 시기일수록 자원봉사자분들의 크고 작은 도움은 우리 지역사회를 비추는 밝은 빛과 큰 힘이 되어 우리 군포를 더욱 활력 넘치는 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이번 온라인 행사를 통해 자원봉사자분들의 열정과 의지를 더 고조시키고 자원봉사의 의미를 다시 새기는 자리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보수교육 순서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인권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인권이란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서 당연히 인정되는 기본적 권리를 말합니다. 법에 나타난 인권을 살펴보면 대한민국 헌법 제10조와 제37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인권 감수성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어떤 상황이나 문제를 인권 문제 차원에서 해결하려는 능력을 말합니다. 인권 감수성은 훈련을 통해 더욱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일상생활에서 인권 침해 현장을 목격한다면 아래의 번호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개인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정보는 특정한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말합니다. 또한 정보통신사회의 주요 자원이기 때문에 관리되지 않는다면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하게 됩니다. 개인정보 침해를 당하게 되면 명의도용이나 보이스피싱 같은 각종 범죄에 노출되게 됩니다. 자원봉사활동 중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개인정보를 마주치게 되는데요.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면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인권과 개인정보 교육 순서를 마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인권과 개인정보 OX 퀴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봉사자님들 안녕하세요. 평소에 궁금해하셨을 정보들을 모아봤습니다. 이름하여 알면 유익한 자원봉사 꿀팁 베스트 3. 지금 시작할게요. 첫 번째 꿀팁은 VMS와 1365 혜택 총정리입니다. 먼저 VMS에는 우수 자원봉사자 표창, 상해보험 가입, 사이버대학교 등록금 감면과 장학금 수여, 인터넷 어학원 할인, 건강검진 등 총 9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중 자원봉사자 배지는 맨 처음 봉사했던 인증기관을 통해 VMS로 신청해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 다양한 문화생활과 여행을 좋아하신다면 복지넷을 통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자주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1365 혜택입니다. 올해 50시간 이상 활동하셨나요? 그럼 내년에 자원봉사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 자원봉사증으로 군포시 할인 가맹점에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혜택들도 있답니다. VMS와 1365 실적을 연동해 둔다면 더욱 좋겠죠? 이전 교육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꿀팁은 응급상황 발생 시 대처 방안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제는 하임리히법과 심폐소생술입니다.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갔을 때 이를 빼내기 위한 응급처치 방법입니다. 영상으로 알아볼까요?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립니다. 배꼽이 한 뼘 정도 위치에 주먹을 붙이고 45도 각도로 복부를 밀어 올리며 당깁니다. 다시 한번 보실게요.
별빛이 내린다.
다음으로 빨리 넘어갈게요. 다음은 심폐소생술입니다. 심폐소생술은 심정지가 왔을 때 실시하는 응급처치입니다. 환자의 의식을 확인하고 119 신고 및 자동심장 충격기를 요청합니다. 기도 확보 후 분당 100에서 120회 정도 깊고 빠르게 가슴을 압박합니다. 자동심장 충격기가 도착하면 기계의 안내에 따라 실시합니다. 신속한 응급처치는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
마지막 꿀팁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대상자분들과 봉사자님들 모두에게 도움되는 코로나 백신 접종 후에 나타날 수 있는 증상별 대처법입니다. 이영주 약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군포시 약사의 이영주 약사입니다. 백신 맞고 나서 걱정되시죠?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일단은 대부분의 증상은 백신 맞은 부위가 열이 나면서 좀 아파요. 몸살 같은 게 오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마른 수건을 대놓고 냉찜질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도 견디기 힘들다 그러면은 진통해열제를 드시면 되고요. 수분 보충을 많이 해주시면서 편안하게 쉬셔야 돼요. 열이 날 때 먹는 약 진통제는 어떤 걸 드시냐면 아세트아미노펜, 우리가 많이 아는 타이레놀로 드세요. 타이레놀도 종류랑 모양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약국에 가서 약사님이랑 상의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거고요. 그렇다고 타이레놀을 미리 사서 아프지 말라고 미리 먹어야 되냐면 안 되는 거예요. 증상이 없이 낫는 분들 계셔요. 증상이 있을 때는 억지로 참지 말고 드셔야 돼요. 그리고 형태에 따라서 용량이 다르니까 꼭 약사가 거기 써준 대로 드시고요. 증상이 개선이 안 되면 병원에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주사 맞고 병원에서 15분 동안 기다리셨다가 집에 오셔서 3일 정도 주위에서 세심하게 좀 보살펴 주셔야 되고, 한 달 정도는 가족과 수시로 연락을 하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백신을 맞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셔서 건강한 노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면 유익한 자원봉사 꿀팁 베스트 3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집에서 테레비도 보다가 테레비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고 한두 번이고 <laughs> 선생님들도 근황도 궁금해서 전화로 또 소식도 물어보고
거리두기를 잘 준수하면서 절에서 좀 봉사하고.
수리산 매미나방 알 제거 작업을 계속 다니고 있었어요.
일단 봉사를 하는 동안 못했잖아요. 등산도 하고 친구들하고 만나기도 해요. 그렇다고 뭐 그룹으로 만나는 건 아니니까.
지금은 어디 가지도 못하고 봉사도 어디 오라고도 안 하고 <laughs> 그냥 집에.
그동안 이제 밀렸던 것들 좀 보고 싶었던 책도 좀 보고 있고.
집에서 연꽃 비비면서 있었습니다.
열심히 운동도 하고요. 또 산책도 하고 요즘 영어 단어 까먹지만 계속해서 또 보고 또 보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하다 보니까 뭔가가 좀 허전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정부 지침에 따라서 발열 체크와 반찬을 만들어서 어르신들 반찬 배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글 문해 교실을 하고 있는데 통해서 편지글이라도 한번 쓰고 싶어 하시는 그런 욕구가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그거 들을 때마다 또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볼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꾸준히 더 하고 싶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매화복지관 리모델링 할 때 컨테이너에서 어르신들에게 도시락 나눠드리고 저희는 또 그 컨테이너 안에서 그 봉사자들끼리 라면도 끓여 먹고 칼국수 끓여 먹고 했던 그 추억이 정말 아련합니다.
미용봉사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분은 시각장애인이신데 제가 미용봉사를 하러 갔을 때 봉사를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다고 그리고 너무 반갑게 감사히 이렇게 맞이해 주시는 거에 보람을 참 많이 느꼈고 기억에 남는 분이십니다.
십시일반 같이 힘을 합쳐서 지역의 어르신들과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식사를 특히 반찬을 준비해서 가까워 방문해서 직접 전달한다는
맛있게 식사하시고 가시면서 저희에게 다정한 눈빛을 보내주실 때 그때 많은 보람을 느낍니다.
초등학교로 저희가 직접 나눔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 그때 이제 직접 아이들을 만나서 진행자로 활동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난타 공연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르신들 생신날에 난타 공연이 있었는데 박수치고 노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이 한 번씩 이렇게 공연으로 인해서 그런 걸 발산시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기쁜 날이었습니다.
여기 거주하는 동안만큼은 꾸준하게 성실하게 봉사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힘 닿는 데까지 계속 섬기고 싶습니다.
제가 더 봉사를 함으로써 위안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고요. 그때는 지금보다 더 열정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함께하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전화 오기를. <laughs> 오면 얼른 봐요. 내일부터 오라 그러나?
돼서 우리 어르신들 이미용 봉사를 필요로 하시는 어르신들을 얼른 찾아뵙고 싶습니다.
옛날처럼 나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 식사하는 거를 우리가 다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몸이 허락하는 한은 다 해드릴 거예요. 어디든지 손을 내밀면은 다 해드릴 거예요. 제가 그게 낙인데요.
아유, 그럼요. 그립죠. 영양사들, 우리 조리사 선생님들, 모든 선생님들 다 뵙고 싶고 어르신들도 빨리 뵙고 싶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우리 또 만나요.
자원봉사자님들
보고 싶어요.
봉사자님들
기다리세요. 자원봉사자님 사랑합니다.